올해 최고의 소비입니다. 오클리 아이자켓 선글라스 산 거를 정말 최고의 소비라고 생각합니다. 이상한가요? 네, 안녕하세요. 이웃집박투투입니다. 이번 영상은 2024년 마지막 영상이니만큼 2024년의 연말정산 영상입니다. 사실 올해는 제가 러닝 영상만 꾸준히 올렸다 보니 이 영상 올리기 전에 러닝의 연말정산 영상을 찍었고 업로드도 먼저 할 건데 제 일상의 연말정산 이야기도 한번 해보려고 찍고 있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스스로에 대해 질문을 해보고 대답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고 싶으시다면 한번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가지 질문들 인터넷에서 한 해를 마무리할 때 스스로에게 하면 좋은 질문들을 뽑아서 그거에 대해서 제 스스로 자문자답을 하는 방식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올해 이벤트가 무엇이 있었는지입니다. 잊지 못할 일들이 하나가 아니고 몇 가지가 있어서 그거에 대해 말을 해보려고요. 첫 번째로는 제가 14년간 함께했던 반려견이 떠난 일입니다. 아리라는 강아지였는데 올해 2월에 갑자기 몸 상태가 너무 악화가 돼서 하늘나라로 떠나게 됐어요. 그래서 그때 따로 추모하는 개인적인 영상을 찍어서 제 채널에 올리기도 했었는데 저에게 올해의 초반에 있었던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14년을 함께 했었고, 물론 제가 이렇게 자취를 하면서 본가에 있다 보니까 같이 사는 건 아닌데 정말로 많은 애정이 있었고 너무 사랑했었던 강아지가 죽었다 보니까 마치 동생이 떠난 것 같은 그런 엄청난 허전함과 슬픔이 오더라고요. 이렇게까지 저에게 가까운 존재가 떠난 게 처음인 것 같았어요. 하나하나 추억들이 제가 또 성인이 돼서부터 쭉 있었으니까 너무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데 그것들을 이제 다 못하게 됐고 다시는 볼 수 없다는 점이 너무 이렇게 주마등처럼 스쳐가지고 굉장히 슬퍼서 병원에 입원을 했을 때 회사에서 일하다가 이렇게 눈물이 나서 잠깐 이렇게 눈 감고 있고 막 집에 가는 길에 막 길 가다가 막 울고 그랬었고, 병원에서 결국 회복을 못하고 죽었을 때는 그 시신을 보고서 진짜 엉엉 울었거든요. 그렇게 엉엉 운 게 진짜 언제였는지 아예 기억도 안 날 정도로 처음인 것 같이 엉엉 울었는데 그 정도로 많이 슬프고 어려웠습니다. 근데 이제는 뭐 많이 시간이 지나서 그냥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겼고 가끔 생각하면 슬프긴 하지만 왠지 어디 만날 수 없는 곳에 여전히 살고 있는 듯한 기분입니다. 두 번째 올해의 사건은 지금 이 전세 계약으로 살고 있는 집을 연장을 한 겁니다. 2년이 돼서 올해 중순에 연장을 했는데 사실 막 이사를 갈까 싶어서 여기저기 막 찾아보기도 했었는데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여력도 안 되고, 그리고 사실은 이 집에서 사는 거 자체가 너무 익숙하고 편안해서 바꾸려는 것도 스트레스더라고요. 뭐 이사나 뭐 이런 과정들도 너무 상상만 해도 귀찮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사는 게 나쁘지 않은데 연장을 해야겠다 싶어서 연장을 했고, 2년간 살고 나중에는 뭐 결혼을 한다든지 그럴 때나 옮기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회사 업무로 해외 출장을 처음 가본 거입니다. 중앙아시아의 카자흐스탄과 우즈베키스탄을 다녀왔거든요. 사실 오랫동안 회사 생활을 하면 해외 출장 한 번쯤 가볼 일이 있을까 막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작년에 바뀐 직무를 수행을 하면서 처음으로 해외 출장을 갔더니 너무 신기하고 쉽지 않은 경험이었습니다. 항상 그렇게 동경했었는데 막상 가게 되니까 너무 가기가 싫은 거예요. 막 업무적으로 할 게 너무 많고 부담스럽고 이러니까 기대했었는데 막상 닥치니까 너무 싫은 그런 기분 아시죠? 그런 기분이 들었었는데 이제는 다녀오고 지나고 나니까 되게 좋았던 경험이고 저에게 득이 되는 경험이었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은 올해 최고의 소비입니다. 올해 막 몇 가지 막 리뷰 영상들도 올리고 했었고 뭐 자잘자잘한 것들도 꾸준히 구매를 하는 소비의 삶을 살았는데 그 중에서 최고는 뭘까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런데 모두가 이해하지 못하지만 저는 바로 이 오클리 아이자켓 선글라스 한 거를 정말 최고의 소비라고 생각합니다. 이상한가요? 많은 분들이 싫어요도 누르고 제 주변 사람들도 그게 뭐냐 이상한 선글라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너무 좋아서 이 쉐입과 제가 원래 선글라스를 쓰면 코가 낮아서 흘러내렸는데 이거는 딱 고정이 돼서 너무 만족하고 좋아서 최고의 소비로 꼽았습니다. 이거 쓰면은 자존감이 올라가요. <laughs> 이상하지만 그래서 너무 좋아했고 그러다 보니까 마음에 들어서 이 블랙 말고 실버 색상도 구매를 했고 또 오클리 선글라스의 이런 미래지향적인 쉐입이 너무 좋아서 다른 오클리 올드 모델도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앞으로 또 그리고 개인적인 목표가 오클리의 선글라스들을 수집하는 게 저만의 개인적인 취미이자 목표로 삼았습니다. 이게 저의 취향에 맞는 딱 물건에 꽂혀서 수집을 하는 게 난생 처음이거든요. 그게 너무 좋아서 이게 올해 최고의 소비로 꼽았습니다. 그리고 올해 두 번째 소비는 바로 이 차고에 있는 목걸이인데 이거 사실 비싼 게 아니라 올해 치앙마이 여행을 여름 휴가로 다녀왔었거든요. 근데 거기서 샵에서 샀는데 너무 마음에 들고 이 포인트로 너무 좋아서 특히 여름에 딱 티셔츠에 해주면 포인트 되고 예뻐서 엄청 자주 하고 다녔어요. 액세서리를 이렇게 원래는 잘 안 하다가 올해 이상하게 눈을 떴는데 그러다 보니까 너무 만족스러워서 올해 소비 둘 다 액세서리로 뽑았습니다. 반대로 올해 아쉬운 소비는 키크론 키보드입니다. 무선 키보드인데 제가 리뷰 영상도 올렸었는데 사실 원래 이렇게 영상 편집할 때 이 맥북이랑 같이 연결을 해서 쓰려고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쓸 때는 좋은 것 같았어요. 근데 키보드의 방향키가 또 특이하게 생겼는데 손이 익지도 않을 뿐더러 하다 보니까 그 설치하는 것도 귀찮아서 그냥 맥북에 기본 키보드로 다 편집도 하고 작업도 하고 그래서 안 쓰게 되더라고요. 뭐 할인해서 비싸게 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거 뭐 굳이 구매할 필요가 있었나 싶은 아이템이긴 합니다. 다음으로 올해 여행, 올해 최고의 여행. 올해 여행을 그래도 여러 군데 갔었어요. 부산 여행 갔었고 최근에 영종도 다녀왔고 설악산 가서 울산바위도 오르고 치앙마이도 다녀오고 출장으로는 뭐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도 다녀오고 이런 식으로 많이 돌아다녔는데 그 중에 최고의 여행은 부산 여행이었습니다. 부산에서 먹은 것들을 또 영상으로 올리기도 했었거든요.
부산이 사실 그냥 대도시니까 무슨 여행을 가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 수도권에서 나름 바캉스 가는 느낌으로 가는데 인프라가 너무 좋은 곳, 그러다 보니까 여행이지만 정말 편리한 곳, 그래서 부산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 감성도 좋고 부산 사는 사람들은 오히려 뭐가 좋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 아니면 공감을 못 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일단 갔을 때 너무 재밌고 좋은 추억이 있었어서 부산 여행이 최고의 여행이었습니다. 이렇게 한국 내에서 여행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설악산 갔을 때도 사실 좋았던 게 울산바위에 오른 건 처음인데 굉장한 멋진 경관이 있고 이렇게 국내에도 사실 보석 같은 곳들이 많다는 거를 다시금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올해 가장 기억에 남는 장소인데 이거는 방금 얘기했던 거랑 좀 이어지는 게 설악산 그 울산바위 올라갔을 때 그게 정말 기억에 남았어요. 친구들이랑 갔었는데 긴 코스로 간 게 아니고 짧은 코스로 올라가긴 했거든요. 그 올라가니까 정상에서 보는 풍경이 아주 장관이더라고요. 한쪽에는 바다가 있고 한쪽에는 산이 있고 그래서 너무 멋졌고 항상 그 멀리서만 보는 그 울산바위의 장엄한 절경을 멀리서 즐겼었는데 이렇게 가까이서 올라가 보니까 그것도 나름의 굉장히 멋이었습니다. 이 높은 데서 주변을 둘러보는 게 정말 짜릿하고 좋은 기억이었습니다. 역시 국내에 이렇게 멋진 곳들이 많아서 국내 여행도 충분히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뭐 비싸서 못 가는 게 문제죠. 그 돈이면 뭐 해외 가는데 이런 생각이 요새 많으니까. 그거 말고는 사실 좋은 게 많습니다. 올해 장소를 꼽으면서 생각한 게 올해 음식은 뭐가 좋았을까 생각했는데 정말 맛있었던 거, 수원 행궁동에 있는 위다웃 피자라는 버거 가게가 있는데 저 워낙 햄버거를 제일 좋아하는 음식으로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너무 맛있어서 저 한 군데 음식점 한 군데를 여러 번 가는 걸 잘 안 하거든요. 사실 그렇게 막 음식에 조예가 깊지도 않고 맛도 둔감한 편이어서. 근데 그건 너무 맛있어서 여러 번 갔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부산 여행 갔을 때 평산옥이라고 있는데 그 수육이랑 면 먹는 게 너무 맛있었고 거기 낮술하면서 먹었거든요. 그것도 잊지 못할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서울에서는 그 한강에 아리수만찬이라고 있잖아요. 선상에서, 선상은 아닌가? 아무튼 바다를 조망하면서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거든요. 그것도 너무 좋더라고요. 사실 거기를 알고 있었어서 예전부터 가보지 않고 알고 있었는데 이 전망 원툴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는데 막상 가서 먹어보니까 고기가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경관도 좋은데 음식도 맛있구나 해서 다음에 또 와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세 군데가 가장 기억에 남는 음식이었어요. 다음으로는 올해 가장 마음에 드는 사진. 올해 가장 마음에 드는 사진은 사실 제가 나이 들어서 그런가? 사실 사진 많이 안 찍지 않나요? 예전에는 친구들 만나면 이렇게 막 단체 사진 찍고 우르르 찍고 해서 막 기록 남기고 했었는데 어느 순간 사진을 잘 안 찍더라고요. 셀카도 잘 안 찍고, 저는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영상은 찍지만 그러다 보니까 엄청 막 기억에 남는 사진이 사실 있지는 않고 예쁘게 나온 사진들 좋아하는 것들은 있지만 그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역시 러닝할 때 찍힌 마라톤 하는 사진.
그게 가장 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카톡 프사로는 못하겠더라고요. 민망해서 그냥 개인적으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가장 잘한 일 세 가지. 첫 번째로 유튜브를 꾸준히 한 거. 사실 제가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도 마음먹은 게 그냥 저는 어차피 재밌는 걸 하는 사람은 못 되니까 이런 잔잔한 영상을 제 일상이나 제가 하고 싶은 얘기들을 뭐 하나 주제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올리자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꾸준히 올리고는 있었거든요. 그래서 만들고 있는 기간에 비해 큰 채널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덧 구독자 수 4자릿수가 넘어가는 채널이 돼서 정말로 너무 뿌듯하고 성취감이 있었습니다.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때로는 너무 만들기 귀찮을 때가 있고 힘들고, 아 이거 뭐 어차피 다들 많이 보는 것도 아닌데 올릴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안 한 건 아니지만, 그럼에도 제 성격에 답게 꾸준하게 성실하게 하나하나 매주 올리는 게 잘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항상 저는 살면서 튀는 성격은 아니었거든요. 뭔가 굉장히 두각을 나타내거나 눈에 띄는 성과를 내는 사람은 아니지만 무언가 항상 하면은 성실하고 꾸준하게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런 점에서 제 가치를 인정받을 때도 있고 했었는데, 그래서 저의 장점은 그건 것 같아서 앞으로도 꾸준히 열심히 성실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나 환경이 허락하는 한에선요. 그리고 다음으로 잘한 일, 출장 다녀온 거 정말 잘했습니다. 이게 뭐 사실 제 의지로 간 건 아니고 회사에서 가래서 간 거지만 제가 제 발로 직무를 선택을 해서 다녀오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제 스스로 하던 직무를 바꾸고 그런 알을 깨고 나간 행동의 결실이라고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해외 출장이 로망처럼 있었는데 그거를 나름대로 성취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아, 세상은 정말 넓고 뭐 해외여행 안 가본 건 아니지만 이렇게 업무를 통해서 오니까 그 세상에 사람들이 생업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들도 보고 기회는 세상 곳곳에 있구나, 우리나라에만 있는 게 아니라라는 견문이 많이 넓어진 것 같아서 인간적으로 개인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저희 떠나간 제 동생 강아지를 보러 갔다 온 겁니다. 제가 그때 본가를 갔는데 그날 딱 갑자기 아프게 돼서 제가 부모님이랑 같이 차에 태우고 병원에 입원을 시켰었거든요. 그때 어쩌다가 타이밍이 맞아서, 아 맞아, 그거다. 제가 배송을 실수로 본가로 시켰어서 그거 가지려고 딱 갔는데 그날 강아지가 딱 전까지 괜찮다가 오늘 내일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모습을 못 볼 뻔했는데 보게 됐고, 병원에 가서 입원을 해서 결국에는 회복을 못했지만 그래도 마지막으로 병원에서 수술까지 하면서 그 친구가 끝까지 힘을 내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그래도 되게 고맙고 영원히 기억할 수 있는 아쉽지 않은 기억이 된 것 같아서 올해 잘한 일 중에 하나로 꼽고 싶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느낀 올해의 교훈입니다. 올해의 교훈은 얼마 전에 그 짤로 본 건데요. 어떤 의사분께서 하는 말을 봤는데 엄청 와닿았었거든요. 인생은 다 운이다. 운으로 정해지는 거다. 그러니까 어떻게 흘러갈지 모른다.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 자신이 운의 씨앗을 많이 뿌려놔야 된다 라는 걸 얘기를 하는 걸 봤는데 엄청나게 공감이 되고 좋은 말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뭐 다 운인 것도 맞는데 여기서 제가 멈춰있지 않고 무언가를 하다 보면은 그런 기회가 찾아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유튜브 하는 것도 사실은 아직까지는 엄청난 성과를 낸 건 아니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저의 부캐가 이제 확실해진 것 같거든요. 회사에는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한다고 계속 공개를 하진 않았고, 물론 어쩌다가 다 들켜서 많이들 알게 되셨지만, 그럼에도 따로 이거는 제 회사 외적인 제 자아를 나타내는 공간이고 제 캐릭터가 하나 생긴 점에서 이것도 하나 제가 만들어낸 뿌린 씨앗의 싹이 아닌가 싶고, 또 운동도 꾸준히 하는 게 지금 나이 들면서 점점 느껴요. 주변에 친구들이 막 건강관리 워낙 애초에 건강하니까 건강관리를 소홀히 하고 했다가 막 아파지는 것도 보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꾸준히 운동하는 것도 제가 스스로 운을 만들어내는 과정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그 말에 굉장히 공감을 했고요. 그러니까 요지는 결국에 결정은 운으로 되지만 제가 그 발단은 만들어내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이거였습니다. 항상 뭔가 기회의 창을 만들기 위해 가만히 있지 않고 정진하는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년의 목표는 이렇게 꾸준히 열심히 무언가 새로운 것들을 도전하는 것입니다. 제 사실 인생의 모토이기도 해요. 항상 배우면서 살자. 그렇게 앞으로도 살아갈 거고 내년에도 마찬가지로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영상으로 만들 필요는 없지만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연말 남은 기간 잘 마무리하시고요. 말일에는 일찍 퇴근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내년에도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안녕.